안녕하세요. 소담한 작업실입니다. 오늘은 나만 알고 싶은 곳이라는 주제로 그림일기를 그렸어요. 최근에 특별한 공간을 다녀왔는데요. 누구나 무료로 방문할 수 있는 만화도서관 만화의 집이에요. 명동에 있는 SBA 서울애니메이션센터 건물에 있는 공간인데 분위기가 카페처럼 앉을 공간도 많고 무엇보다도 이 다양한 만화책을 무료로 볼 수 있는 곳이었어요. 최근에 피아노의 숲 만화책을 읽으면서 만화책 매력에 다시 푹 빠졌거든요. 그래서 이런 좋은 공간에서 원하는 책을 마음껏 읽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 위치는 명동역 4번 출구를 나와 걷다 보면 파란색 건물이 눈에 띄게 잘 보일 거예요. 이 서울애니메이션센터 입구를 들어가면 바로 나오는 공간을 2층이라고 하던데 이곳은 애니소풍이라는 곳이 있고 제가 간 만화의 집은 계단으로 내려가면 나와요. 참고로 애니소풍은 우리나라 캐릭터들이 가득한 키즈카페 같은 공간이었어요. 서울 대표 명소들과 캐릭터들이 함께 있는 포토존이랑 다양한 체험 활동도 있어서 아이가 있는 가족 단위 방문객이 많았어요. 제가 간 곳은 거기서 계단으로 내려가며 나오는 만화의 집이었는데요. 1.5층과 1층 이렇게 두 개의 층으로 나뉘어 있어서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공간이 넓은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앉을 곳이 다양하게 많아서 각자가 편한 느낌의 공간을 찾아 앉기 좋았답니다. 정말 많은 만화책이 있기 때문에 검색을 해서 찾아보시는 걸 추천해요. 만화의 집은 스토리 전개 그 느낌에 따라 이렇게 만화책이 꽂혀 있어서 어떤 만화책을 읽어볼까 아직 결정하지 못했을 때 원하는 취향을 골라서 찾아 읽기 쉬웠어요. 제가 읽고 싶었던 피아노의 숲은 생생하고 감격스러운 코너에 있더라고요.
만화책뿐만 아니라 애니메이션 영상 자료도 볼 수 있는 곳이었어요. 진짜 웬만한 애니메이션은 다 있는 것 같더라고요. 카운터에서 예약을 해서 지정된 자리에서 시청할 수 있답니다. 저는 공간을 촬영하려고 주말 아침 일찍 갔었는데 점심시간이 지나니까 확실히 찾아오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어린이들이 즐겨 읽는 학습 만화 책도 있어서 그런지 이 공간도 가족들과 함께 오기 좋아 보였어요. 이런 좋은 공간이 소중하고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서 보다 많은 사람들이 함께 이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애니메이션 센터를 나와 남산타워 올라가는 쪽으로 가다 보면 재미로라는 거리가 있는데 만화적 상상력을 담은 조형물과 벽화가 있어서 이 길과 함께 명동 한 바퀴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소소하고 담백하게 그려본 일상 그림 다꾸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소담하게 채운 그림일기로 찾아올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